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어도 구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한 유병력자 실손보험, 가입 조건은 무엇인지, 무엇을 얼마만큼 보상해 주는지, 또 어디에서 가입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금융당국에서 유병력자 실손보험의 가입 나이가 칠십오 세에서 구십 세로 상향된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어, 가장 의료 혜택이 필요한 칠십 대, 어, 팔십 대 이상의 나이지만 어, 실제 실손보험의 가입률이 낮기 때문에 이러한 정책들이 나온 건데요. 오늘 새롭게 개정되는 내용과, 어, 실제 유병력자 실손보험은 어떻게 가입하고 그래서 무엇을 보장받을 수 있고 마지막으로 실제 가입하는 방법까지, 어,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변경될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현재 사 세대 실손보험이라고 부르는 이 보험은, 어, 보통은 가입을 육십 세 이하에서 하기 때문에, 어, 육십 세를 넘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유병력자 실손보험을, 어, 가입을 한번 알아보셔야 되는데요. 이 유병력자 실손보험의 가입 나이가 칠십오 세에서 구십 세로 상향될 예정이고요. 또 가입한 뒤에 최대 보장받을 수 있는 나이가 백 세에서 백십 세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자, 어, 정리를 해보면, 어, 현재 육십 세 이하거나 아니면, 어, 건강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사 세대 실손보험이라고 부르는 보험을 가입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어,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유병력자 실손보험을 가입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어, 이름은 같은 실손이지만 보장하는 내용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 비교를 해보면, 어, 예전에 사 세대 실손보험이 아닐 때, 삼 세대 실손보험일 때는 유병력자 실손보험이 별로 좋지 않았었는데, 지금 사 세대 실손보험과 유병력자 실손보험을 비교해 보니까, 어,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유병력자 실손보험의 보장이, 어, 좋은 부분들이 많기도 해서 한번 눈여겨보고 이번 기회에 한번 가입을 확인해 보시, 어, 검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를테면 사 세대 실손보험은 급여와 비급여를 따로 떼어서 각각 보상을 아, 해주는데, 유병력자 실손보험은 급여와 비급여를 묶어서, 어, 칠십 퍼센트를 보장해 준다는 부분이 차이점입니다. 어, 이 번에서는요, 유병력자 실손보험의 경우에는 기본공제 십만 원을 있고 십만 원 또는, 어, 나의 의료비의, 어, 삼십 퍼센트 중 큰 금액을 공제하고 나머지를 보상받을 수 있고요. 최대 연간 보상받는 한도는 오천만 원까지입니다.
어, 다음으로 통원에서는 어, 통원에서 어, 한 가지 먼저 말씀드려야 될 단점은 처방 조제는 보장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오로지 병원에서 치료받는 부분만 어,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어, 대신에 최소 자기부담금은 이만 원 또는 어, 삼십 퍼센트만큼을 어, 공제하고 나머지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설명하면 그래도 조금 이제 어, 모호하기 때문에 제가 구체적으로 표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입 조건입니다. 유병력자 실손보험이란 말 그대로 지병 같은 병력이 있어도 가입을 할 수 있는 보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 우선 정리를 해드리자면, 예를 들면 내가 당뇨가 있어, 아니면 고혈압이 있어, 이런 분들도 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가입 조건을 만족하면, 어, 보험 가입이 얼마든지 가능하고, 가입한 뒤에 나오는, 어, 발생하게 되는 치료비는, 어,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입을 할 수 있는 요건은, 어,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병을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지 않고를 떠나서 가지고 있어도 가입 가능하지만 이 조건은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최근 삼 개월 내에, 어, 입원이나 수술, 추가 검사가 필요하다는 의사의 소견이 있었으면 안 되고요. 두 번째는 치료를 받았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최근 삼 개월 내에는 사실상 병원을 가지 않았어야 가입이 가능하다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최근 이 년 이내에, 여기에서 최근이라고 하는 건 내가 가입을 하려고 하는 그날, 그 날을 기준으로 이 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원이나 수술이 없었어야 되고, 어, 계속하여 칠 일 이상 치료가 없었어야 됩니다. 여기서 계속하여 칠 일 이상 치료라는 것은, 어, 같은 치료를 의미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는 감기를 통, 어, 감기 때문에 갔고 하루는 어떤 심한 복통이 있어서 갔다면 이건 서로 다른 치료인 거죠. 어, 같은 내용으로 칠 일 이상 치료가 없으면 가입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어, 최근 오 년 이내에 암으로 진단받았거나 입원했거나 수술했거나 치료한 이력이 없으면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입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고, 그러면 실제 병원비를 얼마만큼 보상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보험료를 대략 계산해 보니 칠십 세 기준으로, 어, 여성분들이 조금 더 높은데요. 어, 대략적으로 월보험료는 약 칠만 오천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럼 칠만 오천 원이라고 가정하고, 실손보험에서 가장 크게 발생하는 건 결국 입원이거나 아니면 통원이기 때문에 입원 치료와 통원 치료를 예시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입원 치료입니다. 어, 삼 일 입원해서 치료비가 백만 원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입원했을 때는 보장 대상 의료비의 삼십 퍼센트만큼이 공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 치료비, 병원비가 백만 원 나왔으니까 삼십 퍼센트인 삼십만 원을 제하고 칠십만 원이 나오게 되는 셈입니다. 자, 두 번째로 통원치료입니다. 통원치료, 하루 통원에서 치료비가 십만 원 나온 경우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랬을 때는, 어, 통원도 마찬가지로 치료비의 삼십 퍼센트가 공제가 되기 때문에, 어, 삼만 원을 제외한 칠만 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단, 통원에서는 하루 이십만 원까지만 보상이 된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해 보면 어떤가요? 어, 결국 한 달에 두 번 정도, 어, 통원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월보험료 칠만 오천 원보다는 이익이니까 한번 고려를 해보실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단, 통원인 경우에는, 어, 최소 하루 이만 원까지는 공제가 되기 때문에, 어, 이만 원보다는 큰 금액이어야 의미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어디에서 어떻게 가입하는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 많은 보험회사가 있는데, 어, 모든 보험사가 이 실손보험을 판매하지는 않고 특히 이 유병력자 실손보험을 판매하는 보험회사는 조금 더 적습니다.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 점, 어, 현재 그래서 열두 개 보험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는데, 이 실손보험이라는 건 표준 약관을 사용하기에 사실상 보상하는 내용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어, 보험료가 저렴하거나, 월보험료는 조금씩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보험료가 저렴하거나 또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브랜드의 보험사에서, 어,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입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는, 어, 설계사를 통해서 가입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인터넷을 통해서 혼자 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가입하는 방법은, 어, 다른 불필요한 보장을 제외하고 오로지 이 유병력자 실손보험만 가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는데, 어, 다만 이걸 혼자서 하는 게 익숙하지 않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인터넷에서, 어, 가입을 하는 곳 찾을 수 있는지까지, 어, 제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다모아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민간, 어, 회사에서 만든 곳이 아니고, 어, 생손보 협회에서, 어, 공동으로 만든, 어, 일종의 준정부기관에서 만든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좀 더 신뢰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제가 이 영상 댓글에 달아 놓을 테니까요. 혼자 하실 분들은, 어, 댓글에 있는 링크로 가셔서 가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이름은 보험 다모아입니다. 이 보험 다모아에서, 어, 위에 보이는 메뉴 중에 실손의료보험을 누르면요, 이 아래에, 어, 실손의료보험 사 세대 유병력자 실손보험 나오는데 유병력자 실손보험료 비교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건이 나올 거예요. 어, 사월 일일부터 구십 세까지 가입하고, 가입이 가능하고, 어, 지금 방송을 촬영하는 현재는, 어, 칠십오 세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생년월일을 맞춰 놓으시면 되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오십오 년이신 분들이, 어, 현재로 만 칠십 세, 자, 오십오 년에 태어나신 분들 기준으로 한번, 어, 날짜를 생년월일을 맞춰놨고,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상품 비교하기를 누르면, 자, 현재 이렇게 세 개의 보험회사가 가입이 가능한 것으로 조회가 됩니다. 여기에 월 보험료 있으니까 이 월 보험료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요. 어, 내가 원하는 보험사에 인터넷 바로 가입을 눌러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유병력자 실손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제가 보았을 때 손해사정사로서, 어, 유병력자 실손보험도, 어, 충분히 한번 가입을 고려해 볼 만한 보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월보험료가 칠십 세 기준으로 칠만 오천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이것을 가입하는 게 나에게 좀 유리할지, 어, 유리하지 않을지, 앞으로 내가 얼마나 더 치료를 받아야 될, 어느 정도의 치료가 필요한지를 한번 좀 고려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손보험, 배상책임보험 등 경우에 따라서는 손해사정사를 무료로도 선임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부분 궁금하시다면 아래 영상을 누르셔서 확인해 보세요.